오늘의 소식은 글로벌 제약사 노보 노디스크의 굵직한 FDA 승인 뉴스입니다. 노보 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간 질환 MASH 치료제로 가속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번 승인의 의미는 큽니다. 위고비는 이제 단순히 체중 감량 약물이 아니라 대사질환, 간질환 치료 영역까지 확장하게 된 것이죠. 엠에이에스에이치는 미국 성인 약 오 퍼센트가 앓는 심각한 진행성 간 질환으로 기존 치료 옵션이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유일한 치료제는 이천이십사 년에 허가받은 매드리갈 파마슈티컬의 레즈디프라가 전부였는데요. 이제 노보 노디스크가 두 번째 치료 옵션을 시장에 내놓은 것입니다. 에프디에이의 결정은 위고비의 임상시험 결과에 기반합니다. 시험에서 위고비는 위약 대비 간 섬유화와 염증 개선 효과를 더 많이 보여주었고, 이를 근거로 가속 승인을 받은 것이죠. 물론 이번 승인은 가속 승인이기 때문에 최종 데이터는 이천이십구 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경쟁 구도도 흥미롭습니다. 노보 노디스크의 최대 라이벌인 일라이 릴리는 이미 티르제파타이드를 기반으로 비만 및 당뇨 시장을 공략 중인데요. 이 약물 역시 중간 단계 임상에서 MASH 환자의 칠십사 퍼센트가 염증 소실을 경험하는 등 강력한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앞으로 비만, 당뇨 간질환을 아우르는 차세대 대사질환 시장에서 노보와 릴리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승인은 단순한 약물 허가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비만 치료제에서 출발한 위고비가 이제는 간질환 치료제로도 공식 인정받으면서 노보 노디스크의 포트폴리오 확장이 본격화됐다는 점이죠. 향후 글로벌 시장, 특히 유럽과 일본 승인 여부에도 시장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번 뉴스가 노보 노디스크의 장기 성장 스토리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